X제곱 계수가 2인 2차식이 있고요. 자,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좌표가 나와 있고, 자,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라고 했는데, 자, 원래 fx의 그래프가 이렇게 해서 x축과 마이너스 2하고 1에서 만난대요. 이게 fx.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2하고 1의 바깥 구간에서는, 이 바깥 구간에서는 이게 양수니까, 양수인 함수값을 가지니까 이게 그대로 나와서 2fx가 돼요. 좌변의 식이. 그러면 이 그래프를 다시 그려보면 x축 있고, 자, 2fx면 여기 있는 함수값들이 다 두 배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게 그냥 두 배 빨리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. 그죠? 마이너스 2하고 1이 있으면 요 바깥쪽에서는 이렇게 그냥 똑같이 그냥 올라간다, 이렇게 빨리 올라간다. 그죠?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형태로 그대로 생기는데 얘보다 좀 더 빨리 올라간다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, 요 사이에서는 여기가 이제 요 구간에서는 음수잖아요. 그 음수면 부호가 반대로 나오죠. 더하면 0이 되겠네. 그러면 y는 0 그래프는 이렇게 x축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그려지면 된다 이거죠. 그죠? 이게 정확하게 요 사이는 y는 0 그리면 되니까 여기는 2fx 그리고 요게 이 좌변에 있는 그 좌변에 있는 그래프가 되겠고요. 자, 우변 그래프는 y는 72 그리면 되니까 y는 72는 이렇게 y는 72. 그러면 우리는 이 만나는 두 점 사이에서, 요 만나는 두 점 요 사이 범위에서 이 그래프가 y는 72보다 아래쪽에 있어요인 거죠. 그렇죠? 그러면 요 교점을 찾으면 되는데 이 교점은 결국에 뭐냐면 2fx랑 72의 교점인 거죠. 그러니까 2fx가 72가 될 때 요걸 풀어주면 되거든요. 근데 이제 fx의 식이, 자, 2차항 계수 2고요. 각각 만나는 점이 이렇게니까 x 플러스 2랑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 70이고 여기 앞에 2도 곱해야 되겠죠. 그럼 요건 4니까 4로 먼저 나눠주고 8. 그러면 x제곱에 x 요거 마이너스 2인데 넘어오면 마이너스 20 정리할 수 있겠죠. 그냥 풀어주시면 돼요. x 플러스 5랑 x 마이너스 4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5랑 4, 여기가 마이너스 5고 여기가 4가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정수 x의 개수라고 했는데 요 사이에 있는 정수 마이너스 5부터 4까지, 그러니까 요 마이너스 5랑 4도 포함이죠. 사이라고 하면 안 되고 마이너스 5부터 4까지. 그러면 이거는 몇 개? 10개 이렇게 해서 정답을 5번으로 구해주시면 됩니다.